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아담한 시골 촌집과 일 년에 순수익 오천만 원씩 수익을 낼 수 있는 넓은 고사리밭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귀촌은 하고 싶은데 뭐해 먹고 살아야 될지 답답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름다운 보물섬 경상남도 남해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이백이십삼 평의 넓은 대지 위에 열일곱 평 규모의 시골집과 일곱 평의 창고가 건축되어 있고 오천칠백구십육 평의 넓은 고사리밭이 함께 있습니다. 땅이 상당히 넓죠. 고사리 농사는 삼월 중순부터 유월 중순까지 약 세 달 정도만 재배를 하시면 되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아주머니와 농산물 중개인, 그리고 남해 농협에서 백 퍼센트 매입하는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삼 개월만 설렁설렁 일하시고 연봉으로 오천만 원씩 꼬박꼬박 땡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귀촌은 하고 싶은데 먹고 살 걱정 때문에 망설이셨거나 시골집 세컨하우스도 구하시고 꽤 괜찮은 부수입도 얻으실 수 있는 매물을 찾으셨다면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시골집과 고사리밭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부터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한 마을은 남해군 창선면 오용리입니다. 마을 가구 수는 약 서른 가구 남짓 되어 보였고, 주위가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굉장히 한적하고 평화로웠습니다. 마을 주변 산들이 모두 깔끔하게 고사리밭으로 조성되어 있어서 경치도 무척 예뻤습니다. 세컨하우스로 시골집 하나 장만해두고 일 년 중 세 달 정도 고사리 농사 짓기에 딱 좋은 그런 곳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위성도를 보면서 주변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창선면 소재지는 약 삼 점 오 킬로미터로 십 분 이내 거리에 있고, 십 킬로미터 거리에 삼천포 대교가 있어서 남해보다는 종합병원과 많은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삼천포 생활권과 가까이에 있습니다.
해당 매물에서 약 삼 킬로미터 거리에는 남해안 최고의 골프클럽이라고 할 수 있는 사우스케이프 골프클럽이 위치하고 있고, 이 킬로미터만 나가면 아름다운 남해바다를 만나실 수 있어서 낚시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본격적으로 토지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지목이 대인 칠백삼십칠 제곱미터, 이백이십삼 평의 대지와 백삼십이 제곱미터, 약 사십 평의 전, 그리고 만 구천육백이십사 제곱미터, 약 오천구백삼십육 평의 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그리고 자연취락지구에 속해 있습니다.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할 수 있는 용도지역입니다. 건축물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건축물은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에 지어진 시골 촌집 목조주택입니다. 하나의 건축물에 주택과 창고 두 개의 공간으로 나눠져 있고, 총 연면적은 칠십칠 점 칠팔 제곱미터, 약 스물네 평입니다. 주택이 열일곱 평, 창고가 일곱 평입니다. 오래된 시골집 치고는 조금 넓은 규모의 주택이고, 창고 또한 각종 농기구와 건조기, 좋은 창고 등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을 만큼 넓었습니다. 주택의 상태는 개인마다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니 현장 답사를 가셔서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의 포인트는 고사리밭과 오천만 원의 수익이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사리밭의 면적이 오천구백칠십육 평입니다. 하나의 낮은 임야에 빽빽하게 고사리가 채워져 있습니다. 너무 넓어서 농사 짓다가 저 세상 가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고사리밭 전체에 열차처럼 모노레일이 설치되어 있어서 쉽게 재배하신다고 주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히 일은 일하시는 아주머니들께서 하시고 주인분은 가만히 앉아 계시겠죠. 고사리 수확 기간은 매년 삼월 중순부터 유월 중순까지고, 고사리를 재배하면 농산물 브로커와 남해 농협에서 백 퍼센트 매입해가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 년 중에 삼 개월 정도만 설렁설렁 농사 지으시고 모든 지출을 제외하고 순수익 오천만 원 정도를 얻으실 수 있다는 점, 이게 바로 오늘 매물의 포인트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우리 매물로 가는 진입도로입니다. 폭은 약 삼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차량은 물론 농기계들 편안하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 있는 고사리밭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어서 다 돌아볼 수는 없고 느낌만 잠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으로 길게 포장되어 있는 길을 기준으로 키가 큰 노송들이 보이시죠? 소나무들 뒤편까지 모두 고사리밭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사리밭 면적이 오천구백칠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고사리밭 이외에 약 사십 평 정도의 텃밭도 있습니다. 주택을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시골집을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데 마당도 정말 넓고 집도 깨끗해서 참 좋았습니다. 진입도로와 입구가 넓고 마당도 넉넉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택은 지붕 개량 공사가 깨끗하게 되어 있고 수리 안하고 이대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관리 상태가 좋은 집이었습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공간은 저온 창고이고 중앙에 있는 건 건조기입니다. 여긴 일반 창고입니다. 조금 어수선하게 다양한 기구들을 보관하고 계셨습니다. 야외에 작은 수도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궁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봐왔던 소뚜껑이 아니라서 주인분께 여쭤보니 여기에는 고사리를 삶고 마당에 말리면 남해 농협에서 가져가는 시스템이라고 하셨습니다. 현장에 가신다면 주인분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그럼 외부는 여기까지 보시고 주택 내부 만나보시겠습니다.
내부도 관리 상태가 아주 좋았습니다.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처마에 서까래도 아주 예쁘게 줄지어 있고 기둥과 대들보, 마루 등 파손된 곳 없이 깨끗했습니다. 옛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고즈넉한 한옥의 모습이죠. 구조는 가장 안쪽에 있는 문을 열면 창고로 갈 수 있고 널찍한 마루와 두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도 깔끔하죠. 그리고 넓어서 좋았습니다. 여긴 방과 주방이 함께 공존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생활에 불편함이 없게 모든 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참고로 집기는 매매 가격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실까지 확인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담한 시골 촌집과 일 년에 순수익 오천만 원씩 수익을 낼 수 있는 넓은 고사리밭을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